3학년 차렷!
차렷.
다 같이 인사.
즐거운 이생수.
네, 자, 오늘 뭐 하는 시간이지? C2M 하는 사고력 수업이지, 그치? 그동안에 했던 거 여러 가지 중에 시간 맞춰보는 거 할 거야. 몇 분 맞춰보는 거 할까?
100분.
100분?
네.
괜찮아?
20분이요, 20분.
네. 눈을 감아봐.
100.
자, 눈 다 감았어?
편한데.
자, 선생님이 100초를 재볼 테니까 100초가 다 되면 손을 들어주세요.
다 썼어요.
자, 준비.
아니, 나 순서할래.
1분 40초 맞추는 거야. 자, 준비. 시작. 벌써? 지금? 네.
네?
네.
네?
지금? 네.
네? 지금 하려고 했는데 딱 100초에 이랬어요.
지금 하려고 했었어? 지호는 조금 빨리 들었다, 그치? 승규.
아, 저 99초였는데요?
저 세렸는데 갑자기 까먹었어요.
나 0.
그랬어. 자,
정확히 말을 해가지고 왜 그러네
정확히 100을 했는데
자,
이런 생각.
지난번에 규칙이 있는 거 찾아봤어, 그치? 규칙이 하나 있는 것들에 나열된 것에 규칙 하나 있는 거 한번 찾아보고, 자, 두 개 있는 거 한번 찾아봤어, 그치? 자, 두 개 있는 것 중에 선생님이 오늘 준 스탬프를 가지고 찍어보는 거 할 거야. 규칙에 맞게. 우리 29페이지 한번 펴볼까? 이 규칙에 맞게 자, 이제 스탬프를 찍는 거 한번 해보고 친구들이랑 내 거 한번 발표해보는 거 할 거야. 어? 자, 거기 있는 색깔로 할 건데, 자, 하나는 색깔 규칙을, 자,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 요렇게 할 거야.
흰색, 빨간색,
그 다음에 모양은 4개를 다 할 건데 하트, 달림, 햇님, 별. 그래. 자, 첫 번째 스탬프 미션 주는 거야. 자, 거기에 해당하는 스탬프를 각자 한번 찍어볼게.
네. 연필.
여기까지 한 거 자기 거 한번 쭉 다 내밀어봐. 여기. 자, 규칙이 다 같이 적용되니까 같게 나와야겠지, 그치? 자, 첫 번째 거 한번 볼게. 첫 번째 거 뭐가 와야 될까?
하트, 파랑 하트.
하트. 파랑 하트가 와야 된대, 맞니?
네.
자, 두 번째 거 뭐가 와야 돼?
초록색
초록색 달.
초록색 달. 자, 세 번째 거는?
빨간색 해.
빨간색 해.
네 번째 거 뭐가 와야 돼?
파란
파란색
별.
별.
맞아? 자, 다섯 번째는 초록색 하트.
초록색
자, 여섯 번째는
빨간색 달.
빨간색 달.
빨간색
달.
달. 다 맞았어?
빨간색 달. 네.
네.
그래.
맞아.
자, 두 번째 거 한번 누가 규칙 정해줘 볼래?
저요.
자, 규칙이 뭐였지?
방향. 방향 색깔.
방향 색깔.
방향하고 색깔 할 거래.
네, 아마요.
야야, 규칙 한번 알려줄래? 자,
오른쪽 위, 왼쪽 아래.
왼쪽? 왼쪽, 아래? 와, 네 개야, 네 개.
네, 이렇게.
어렵겠다. 자, 그 다음에 색깔은 빨간색,
빨간색,
빨간색, 빨간색.
끝.
초록색, 파란색.
초록색, 파란색이래. 자, 방향은 오른쪽 위, 왼쪽 아래. 색깔은 빨간색, 빨간색, 초록색, 파란색. 자, 해보세요.
빨,
긴장된다.
자기 거 한번 들어서 발표 한번 해보자.
네.
됐으니까 예아 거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?
거랑
자, 예아가 색깔부터 한번 맞춰볼까?
빨, 빨, 초, 파, 빨, 빨, 초, 파, 빨.
그치. 방향을 할 때는 기준을 정해줘야 돼. 그치? 자, 하트는 여기 부드러운 여기 곡선 두 개 있는 요 부분을 방향의 기준점으로 세웠어. 자, 위.
오른쪽, 왼쪽, 아래.
규칙을 알면 어때? 몇 번째에 누가 올지 우리가 추론할 수 있어. 그치? 도장 찍는 것까지 하고 다음 거 진도 나갈 테니까 잠깐 쉬고 할게. 예! 오늘 이거 한 거 빨리 다 정리해주자. 정리 완료. 정리 완료해. 자.